네, 주거에 대한 형태가 다양하다 보니 참 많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거의 형태도 중요하지만은 그 집안에 사는 사람의 연령대도 참 중요한 거죠. 자, 오늘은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이런 거주 선택에 있어서 고려해야 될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살면 좋은 집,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드릴 테니 끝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들의 그 현명한 거주 선택에 대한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네, 저는 풍수 컨설팅, 풍수 교육뿐만 아니라 또 현재 부동산학과에서 박사과정을 밟으며 실질적인 이런 부동산에 대한 연구도 이어가고 있는데요. 실제 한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은요, 한국에 지금 베이비 부머라고 하죠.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에게 노후에는 어떤 집에 살고 싶냐라고 그렇게 설문을 해보니 무려 77%에 달하는 그 대상자들이 현재 집에서 그냥 계속 살고 싶다라고 답변을 했고요. 한 20% 정도만 이제 새로운 집으로 가고 싶다라고 답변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정말 죽을 때까지 살고 싶으신 겁니까? 아니면은 그래도 내가 지금 나이가 60이든 70이든 더 좋은 집, 더 새로운 집으로 가서 새로운 공간에 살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십니까? 아마 이 설문 결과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수많은 의뢰인분들하고 직접 이야기하고 대화를 해보면은 다들 지금 선택하시는 집이 마지막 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특히 한 집에서 오래 살다 보면은 그 집이 사람을 끌어당기고 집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설령 집이 뭔가 좋지 않다라고 느껴지더라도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면은 당연히 더 좋은 집으로 가야겠죠. 자, 세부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어떤 요소를 먼저 고려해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는 바로 평형대인데요. 60대 중반의 부부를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두 분만 계속 거주하실 거고 자녀들은 이제 분가해서 나가고 없습니다. 이제 두 분만 거주하신다라고 볼 것 같으면은 어쨌든 너무 이렇게 넓은 평형은 피하는 게 좋겠죠. 실제 의뢰인분들께서도 계속 넓은 집에서 잘 살아오셨던 분들이 많으시지만은 이제는 그거를 신경 쓰는 것도 힘이 들기 때문에 일부러 더 좁혀서 가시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현명한 선택인 겁니다. 집은 넓은데 내가 관리를 못한다? 그러면은 집 자체가 횡해지게 되고 그 기운 자체가 꽉 채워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는 사람에도 그렇게 좋은 영향이 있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너무 넓지 않은 집을 선택하는 게 맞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이렇게 좁은 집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역시나 그 집에 따라서 생각하는 폭도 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 작은 평형대를 선택하시라라는 겁니다. 제가 뭐 20평대, 30평대 이렇게 꼭 집어서 이야기 드리지 않는 것도 사람마다 그 역량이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시켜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참 이거 중요한 거죠. 바로 병원입니다. 근데 이 병원이 옆에 있으면 좋기는 한데 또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진짜 병원에 갈 일이 계속 생기게 되는 겁니다. 풍수적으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아픈 사람들이 계속 드나드는 곳이니 그 병에 대한 기운이 당연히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또 내 거주 공간 바로 옆에 있다라고 하면은 좋지 않겠죠. 한 1, 20분 거리 내에 정말 큰 병원이 있다면은 가장 좋은 거고요. 이런 큰 병원 바로 옆에 이렇게 딱 붙어서 지낸다? 그거는 조금은 고려를 하셔가지고 병원에서 가까이 지내시되 너무 옆에 딱 붙어 있지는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요거 이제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중요하게 이야기를 드린 것 같은데 바로 자녀와 같이 살고자 하시는 부모님들 분명 계실 겁니다. 뭐 물론 자녀와 합의가 잘 되고 특히 자녀가 가정을 이뤄가지고 함께 대대로 지낸다면 정말 이상적인 가족의 형태겠죠. 얼마 전에 저희를 통해서 집구조 진단, 풍수 인테리어 진단을 받으신 분도 3대가 같이 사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3대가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각 가족에게 맞는 방 배치를 고려하는데 제법 제가 애를 먹었었는데요. 뭐 어찌됐건 간에 그렇게 대를 이어서 가르침이 쭉 이어질 수 있고 집안의 기운이 서로 나이에 따라서 그 기운도 같이 또 순환하면서 서로 상생을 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그런데 요즘 일반적이다라고 말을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오히려 자녀들하고 같이 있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자녀랑 같이 살고 싶어도 자녀들이 또 원치 않는 경우들도 있단 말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억지로 뭔가 같이 살려고 너무 애쓰지는 않으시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그거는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뭐 같은 아파트 단지 내 뭐 이런 식으로 가까이서 지낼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서로 간의 독립성도 유지하면서 또 가까이 자녀들이 그 부모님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면 가장 최선의 선택이겠죠. 이 가족 간의 거리에 대한 부분도 한 번쯤은 신경을 쓰셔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건 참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기는 한데 만약 지내던 집에서 사별을 하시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좀 이사를 고려하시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겠죠. 두 분이 같이 잘 지내시다가 이제 한 분이 병이 드셔가지고 병원에서 오래도록 지내시다가 그렇게 돌아가시게 된다면은 뭐 그거는 이제 그 집으로 인한 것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 집안에서 이제 갑자기 부득이하게 뭔가 사고를 당한 거나 그렇게 일이 벌어졌다라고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그거는 이제 영화에서도 그런 장면들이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도 자신이 죽은 줄 모르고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이렇게 영화적으로 표현한 게 있는데, 뭐 물론 그게 맞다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런 이야기가 있는 만큼 어쨌든 그 생에 대한 집착, 살아생전에 남아있던 그 감정의 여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당했을 때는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새로운 곳으로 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사별 얘기를 하니까 제가 다 사례가 또 하나 떠오르는데, 그때 진주에 있는 그 주택을 컨설팅 해드렸던 곳인데요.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장성한 아들이 있었던 상황이었고, 이제 남편분께서 오래도록 병을 앓고 있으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 집을 비워뒀다가 다시 들어가려고 하니 여러 가지 또 가구도 많고 또 집이 오랫동안 방치돼서 낡은 것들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뭐 물론 가급적이면은 그냥 다른 집에 사시는 걸 제일 권해드리지만은 일단은 또 거기서 또 지금은 지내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전에 배우자분께서 쓰셨던 오래도록 머물고 좀 그렇게 하셨던 침대라든지 소파만이라도 최대한 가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생각이 갑자기 납니다. 자, 어쨌든 이런 상황 고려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건데 한번 잘 판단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직도 상용화 되지는 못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노인주택에 대한 얘기인데요. 올해 여러 가지 현 정권 들어서 인구 자체에 대한 그런 심각성을 선포하기도 했었고, 또 노인주택을 급격히 이제 만들어내겠다라고도 했습니다. 뭐 물론 이게 그냥 선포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정책적으로도 뒷받침이 되고 또 국민적으로도 정서적으로 좀 빨리 깨어나긴 해야 되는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노인주택 시설이 어느 순간 갑자기 확 퍼지게 될 겁니다. 지금은 아직도 뭐 돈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시설 이렇게 인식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점점 이제 시설들이 많아지고 그 시설의 어떤 등급에 따라서 그 비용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뭐 한 달에 갑자기 뭐 200, 500 혹은 그 이상의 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뭔가 엄청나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또 한편 잘 고려를 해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월 300만 원을 한 사람이 낸다라고 할 때 모든 이런 집에 대한 것들, 집안을 케어하고 관리하고 밥 나오고 이런 가사 일들 안 하는 것들 등을 생각을 한다면은 아마 집안의 경제 상황에 따라서 딱 합리적인 지점으로 떨어지는 그 금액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이, 나는 돈 없어. 그럼 돈 있는 사람들만 가는 거야 라고 그렇게 딱 그렇게 생각을 접지 마시고 앞으로 그렇게 분명히 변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 변화의 순간이 아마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찾아올 거고 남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 나의 일일 수가 있으니 요거까지 한 번은 잘 고려를 해보시라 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이라고 하는 거. 내 현실적인 전 자산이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또 내 남은 여생 전체에 대한 그 선택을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런 젊을 때 선택하는 집들보다 나이가 들었을 때 선택하는 그 집이 저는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잘 판단하셔가지고 현명하게 집을 선택하시고 오래도록 건강하고 무탈하고 평안하시기를 진정으로 기원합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